상우고 에이스에서 삼성 미래 선발로 신정환의 반전 성장 스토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Spotlight 이십사 에이치입니다. 오늘은 삼성 라이온즈가 오래전부터 주목해온 한 투수, 전역 후 첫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이천삼 년생 우완 유망주 신정환 선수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안내하려 합니다. 고교 시절 약체팀에서 빛을 냈던 소년이 프로의 벽을 넘어 다시 한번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삼성의 미래 선발진을 책임질 새로운 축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Spotlight 이십사 에이치를 비추며 그 가능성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스프링 캠프, 삼성 라이온즈의 이 군 명단 속에서 유독 시선이 머무는 이름이 있다. 바로 이천삼 년생 우완 투수 신정환이다. 모가중과 상우고를 거쳐 이천이십이 년 삼성의 지명을 받고 프로에 입성한 그는 화려한 성적 대신 가능성이라는 단어로 더 많이 설명되는 선수다. 군복무를 마치고 야구장에 돌아온 지금 그의 이름 앞에는 전역 후 첫 시즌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이 붙었다. 그리고 이 타이틀은 곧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이다. 상우고는 당시 전국적으로 강팀으로 분류되지 않았지만 신정환은 그 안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삼 학년이던 마지막 시즌 성적은 다음과 같다. 열한 경기 등판, 일 승 삼 패, 이알에이 오 점 사오, 삼십이 점 이 이닝, 이십구 피안타 십구 볼넷 사십사 탈 삼진. 수치만 보면 압도적이라 보긴 어렵다. 그러나 팀 상황을 고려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시즌 전체 삼 승 중 일 승을 책임졌고 약체 학교에서 팀을 이끄는 에이스 역할을 수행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무엇보다 그의 부드러운 딜리버리, 유연성, 균형 잡힌 체형은 당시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다. 한 스카우트는 상우고라는 무대에서 충분히 빛을 보지 못했을 뿐 프로 레벨에서 더 성장할 잠재력이 풍부한 자원이라고 평가하기도 했다. 그 가능성을 눈여겨본 팀이 있었다. 바로 삼성 라이온즈다. 삼성은 매년 실링 픽, 즉 현재 성적보다 미래 성장 가능성에 투자하는 선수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신정환 역시 그 범주에 들어 맞았다. 결국 그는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사 라운드 전체 서른세 번로 삼성 유니폼을 입었다. 그러나 프로의 벽은 높았다.
이천이십이 년 그의 이 군 성적은 다음과 같다. 열 경기 일 승 영 패, 이알에이 십이 점 구육, 팔 점 일 이닝 십 피안타 십팔 볼넷 이 탈 삼 진. 직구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 퍼 아워 초반에 머물렀고 제구의 빈약함은 프로 타자들에게 바로 공략당했다. 수많은 신인 투수들이 겪는 첫 번째 난관을 그는 더욱 혹독하게 경험한 셈이다. 하지만 이 벽은 성장의 출발점이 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시즌은 다소 늦게 시작됐지만 그의 변화가 실제로 드러난 해였다. 이 군 선발 로테이션에 꾸준히 등판하며 기록한 성적은 아래와 같다. 일곱 경기 이십오 점 일 이닝 일 승 일 패, 이알에이 사 점 구칠, 이십삼 탈 삼 진. 비록 압도적 수치는 아니었지만 루키 시즌과 비교하면 확실한 발전이었다. 무엇보다 회전수 높은 직구가 구위에서 살아나기 시작했고 체력 및 밸런스 면에서도 안정감을 보였다. 이 시기 가장 큰 지지를 보낸 인물이 있었다. 바로 박진만 감독이다. 그는 이 군 감독 시절부터 신정환을 미래 선발진의 한 축이 될 자원으로 바라봤고 일 군 감독이 된 이후에도 그 평가를 이어갔다. 감독이 직접 언급할 만큼 기대를 받는다는 사실은 선수에게 큰 동기이자 향후 활용 방향을 보여주는 지표였다. 이천이십삼 시즌 종료 후 신정환은 현역 군 복무를 시작했다. 보통 군 복무 기간은 선수에게 공백이자 리스크로 여겨지지만 그는 이 시간을 단순한 휴지기가 아닌 컨디션 재정비의 단계로 활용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중 전역한 그는 정규 시즌에는 등판 기회를 얻지 못했지만 가을에 열린 케이비오 가을리그에서 탁월한 투구를 선보였다. 두 경기 이 이닝 무실점, 영 피안타 영 볼넷 사 탈 삼 진. 짧은 이닝이지만 의미는 상당했다. 군 복무 이후에도 경기 감각이 살아있고 투구 밸런스도 이전보다 깔끔해졌다는 점을 증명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공격적인 피칭이 인상적이었다는 평가가 뒤따랐다. 현재 신정환은 이천이십육 년 스프링캠프 이 군 명단에 이름을 올린 상태다. 이는 단순히 인원 채우기가 아닌 구단이 그의 성장 곡선을 이어가려는 신호에 가깝다. 올 시즌 그가 기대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회전수가 좋은 직구, 선발형 투수의 토대. 직구가 빠르지 않더라도 회전수가 높으면 타자에게 날카롭게 보인다. 이는 구위 향상에 결정적이다. 자연스러운 딜리버리, 성장 가능성의 핵심 요소. 투구폼이 부드럽고 유연성이 좋아 구속 증가와 제구 안정화 모두 가능하다.
군 복무 전보다 성숙해진 멘탈과 체력, 프로 초년 대비 훨씬 안정된 투구 리듬을 보이고 있다. 감독 프런트의 지속적 관심, 구단의 확실한 키우는 플랜이 적용되고 있는 선수라는 점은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든다. 신정환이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기 위해 필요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다. 직구 평균 구속 백사십삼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 도달. 자연스러운 성장 속도 고려 시 충분히 가능하다. 볼넷 관리 능력 향상. 루키 시절 과제였던 제구만 잡히면 경쟁력은 급상승한다. 투피치 이상의 구종 완성도 확보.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일관성이 확보되면 선발 로테이션에 현실적으로 도전할 수 있다. 이 세 조건이 충족되면 그는 삼성 선발진의 새로운 퍼즐 조각으로 자리 잡기 충분하다. 신정환은 아직 완성된 선수가 아니다. 그러나 박진만 감독이 오랫동안 눈여겨본 선수, 드래프트 당시 삼성의 확신이 담긴 실링 픽, 군 복무 후 더욱 단단해진 피지컬과 멘탈, 그리고 가을리그에서 보여준 재능의 잔광. 이 모든 요소가 하나의 지점에서 다시 만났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의 가능성이 실제 성과로 전환될 수 있는 첫 시즌이 될 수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팬들 앞에 나타날지, 그리고 과연 미래 선발진의 한 축이라는 기대를 현실로 바꿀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의 성장 궤적을 주목해볼 가치가 충분하다. 그러나 전역 후 보여준 변화와 꾸준한 성장 의지는 그가 여전히 팀이 신뢰할 만한 자원임을 증명한다. 박진만 감독이 일찍부터 그를 주목해온 사실은 그의 잠재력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의미하며 구단 역시 그의 미래에 대한 확실한 육성 계획을 가지고 있다. 신정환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그의 성장 회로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은 그 회로가 현실적인 성과로 연결될 수 있는 첫 번째 무대이며 많은 팬들이 그의 모습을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다. 지금까지 삼성 라이온즈의 젊은 우완 투수, 그리고 전역 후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신정환 선수의 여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잠재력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통해 과연 그 잠재력이 현실로 폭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스포츠의 모든 순간을 비추는 Spotlight 이십사 에이치, 저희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